2025년 9월 23일 화요일 사마열혈tv의 서재 390번째 제1회 서울시고립은둔 청년지원정책포럼 청년과의 동행 고립은둔 청년 현황과 정책을 묻다 2025 196 화요일 서울역사박물관 야주개홀 주최 서울특별시 주관 서울청년기지개센터. 텍스트는 제가 스스로 작성합니다. 목소리와 영상 제작만 AI의 도움을 받습니다. 늘 감사합니다. 사마열혈. 인트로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스터디큐레이터 STUDYCURATOR 사마열혈TV의 서재입니다. 보시기 전에 구독 눌러주시고 보신 후에 추천 눌러주시면 감사합니다. 1번 오늘 리뷰할 책은 2025년 9월 23일 화요일 사마열혈tv의 서재 390번째 제1회 서울시고립은둔 청년지원정책포럼 청년과의 동행 고립은둔 청년 현황과 정책을 묻다 2025 196 화요일 서울역사박물관 야주개홀 주최 서울특별시 주관 서울청년기지개센터입니다. 좋은 책 출간해주신 서울특별시와 서울청년기지개센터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마음 전합니다. 2번 이 책을 읽게 된 계기는 평소 청년 정책에 관심이 많아서입니다. 그러던 차에 2025년 9월 16일 방문한 서울역사박물관에서 제가 본 전시회 옆에서 본 행사를 개최하시기에 양해를 얻고 참석하여 관람도 하고 안내책자도 받아서 보았습니다. 좋은 책 출간해주신 서울특별시와 서울청년기지개센터님께 진심으로 감사의 마음 전합니다. 3번 이 책의 장점 혹은 강점은 매우 많습니다. 하나씩 이야기해보면 31 고립은둔 청년과의 동행을 위해 고립은둔 청년의 현황과 정책을 일부는 냉정하게, 일부는 따스하게 접근하여 알려주십니다. 이 책의 가장 큰 장점입니다. 일독을 권합니다. 32책의 순서는 식순 따라서 인 듯 하고요. 기조발제자이신 김철희 서울시 미래청년기획관 국장님께서 서울시 고립은둔 청년 정책의 흐름과 과제를 먼저 알려주십니다. 이후 김주희 서울청년기지개센터 센터장님께서 서울청년기지개센터 운영 현황 및 방향을 알려주십니다. 9페이지에 고립청년과 은둔청년의 정의를 자세하게 알려주십니다. 자료가 국회도서관 홈피 혹은 서울시 홈피에 있을 듯 합니다. 유익하게 보았습니다. 참고 바랍니다. 33, 15페이지에 청년의 사회적 고립도 및 정신건강 현황을 체계적으로 분석하신 자료 있습니다. 아, 이렇게 분석하여 결론을 내셨구나 감탄하면서 보았습니다. 매우 잘 접근하신 것이라 생각됩니다.
일독을 권합니다. 34, 16페이지에 지원 세분화 방안으로 탐색 단계, 소극적 참여 단계, 적극적 이용 단계, 자기주도적 단계 알려주십니다. 타부서에서 혹은 다른 정책 시행 시 참고하여 활용 가능한 적극 행정이라 생각됩니다. 참고 바랍니다. 35, 19페이지에 사업 참여자의 변화를 그래프로 보여주시는데요. 은둔 고립활동 등 전체 척도가 줄어든 것이 고무적이고요. 심리 상태 변화도 자기 효능감 오르고 우울감 내려가고 사회적 지지 올라가는 것이 매우 고무적입니다. 36, 29페이지 이하 사례 발표로 고립은둔 청년 부모님의 서울시 부모교육 참여 경험을 소개해 주셨는데요. 가족이 힘을 모아 고립은둔 청년을 마음을 열고 세상 밖으로 진출하게 해주신 이야기 정말로 감사합니다. 진심으로 일독을 권합니다. 37명언 49페이지 마이너스. 은둔형 외톨이는 은둔을 선택하였다기보다 사회로 나아갈 수 없는 것이므로 당사자가 연대하는 지역 단위 자조집단이 필요하다. 마이너스 엄소용 연세대학교 의과대학 뇌전증연구소 연구교수. 감사합니다. 38 이 책을 추천합니다. 고립은둔 청년에 관심이 많으신 분, 고립은둔 청년의 사회화에 관심이 많으신 분, 은둔형 외톨이 방지 방법이 궁금하신 분, 모두에게 모두에게 추천합니다. 저도 기회가 되면 고립은둔 청년을 돕고 싶습니다. 일자리를 만들거나 나중에 제가 도서관을 만들면 방문도 권하고 직원으로 채용도 해보려고 합니다. 프로스포츠 팀을 만들어서 초대도 하고 중요 프로젝트에 참여시켜서 좋은 사회인으로 좋은 어른으로 성장하는 것을 돕고 싶습니다. 꼭 거창한 것이 아니라도 돕고 싶네요. 정규직이 아니라 임시직도 도움이 되겠죠. 짜투리 시간에 물류창고 가서 일할 수 있게 물류창고를 추가로 더 만들어서 혹은 기존 물류창고에 주간 일자리 추가로 만드는 등으로 일자리 만드는 것도 소소하게 도울 수 있는 방법이라 생각됩니다. 약속 꼭 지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4. 이 책에 논문의 단점 혹은 약점은 없습니다. 제가 감히 단점을 말할 정도의 고수는 아니고요. 차후 추가 출간을 기대합니다.